자, 뒤에 건너편에 있는 건물은 토지가 오십일 평입니다. 어, 중공업 지역이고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연면적은 약 백칠십 평.
사실 이거 임대 보증금을 제가 감안을 안 한 건데 한 보증금 일, 이억만 감안을 하면 진짜 거의 무피로 건물 투자를 한 거죠. 이분 땅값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와, 씨. 야.
그러니까 주거형. 자, 요렇게 이제 뚝섬역의 북측에 있는 조금 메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라인을 봤고, 우리가 요 라인을 지나면 아파트 말씀하셨잖아요. 이 왼쪽에도 또 아파트가 있고, 어, 또 안으로 들어가면 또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파트 노래 좀 불러봐.
아, 아파트.
삐. <laughs>
<laughs> 이쪽부터는 또 상권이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여기는 예전부터 이 아파트가 뭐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 개발이 됐는데, 그때부터 공업사 분위기라기보다는 생활밀착형 상권이 있는 상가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임장머신이 말하는 생활 밀착형 상권이란 여러분이 얘기하는 정말 전통적인 근린생활 시설로서 어, 세탁소, 어, 마트, 미용실, 어, 뭐 그런 부동산.
부동산, 어, 배달 음식점이 위치하고 있는 그런 상권을 어. 의미한다. <laughs> 보면은 이게, 이거는 물론 단지 내 상가지만 그 건너편을 보면 우리가 딱 아는 그 상가잖아요. 어, 일 층에 분식집, 이 층에 피씨방, 삼 층에 스터디 카페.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데 어, 배후 수요에 있을 만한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업종들을 주로 이제 이 상권으로 이루가, 이루어져 있는 거죠, 여기가.
그래서 요 라인에도 은근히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막 통임대는 아니지만 구분임대를 하기에 조금 리스크가 적잖아요.
안정적이죠.
일단 배후 수요가 있으니까. 이런 데는 근데 막 신축을 해서 이게 수익이 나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사례를 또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거리 분위기만 보면 네. 여기 딱 봤을 때 저기 어, 시장 느낌이나 지방의 약간 읍내, 약간 그런 느낌이 나지?
아, 진짜 그러네. 이게 지역만 얘기 안 하면 딱 그런 느낌이.
그지, 그지? 약간 예를 들면 뭐 보령시라든가 어, 막 그런 데 가면 이제
군대 휴가 나왔을 때 가는 그런 시내.
아, 그치, 그치. 어.
여기 성수, 성수 주민분들한테 욕먹겠다 우리. <laughs>
그래서 여기 업종이 생활 밀착형 상권이긴 한데 사실 젊은이들 많이 오고 하면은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 도로 해버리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메인 도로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지금 성수역이 이 호선이 있긴 하지만 이게 만약에 약간 서울 외곽으로 가면은 딱 전형적인 마을버스 노선이죠.
그렇죠. 네.
마을버스 노선이 있는 데는 그래도 이 층, 삼 층에 이렇게 의원들 이런 게 좀 있는 요건 이런 상권이고, 이런 데 있는 건물들은 사실은 명도가 좀 어렵긴 한데 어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형 상, 상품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요 라인에도 은근히 근생 건물로 개발을 한 사례들이 점점 생겨나고 있고, 물론 저는 아직은 조금 더 스터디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입지기는 한데, 이 앞에 보면 멋진 건물이 하나 보이죠.
우리가 디벨롭의 묘미가 뭐냐면 개발된 이후에는 누구나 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개발되기 전에는 아무나 상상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상상을 해보는 게 도전이자 리스크죠.
맞아요.
내가 이 땅을 이 가격에 받았을 때 이렇게 지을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
그렇지. 이렇게 완성됐을 때 내가 이 상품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가. 요 입지에도 그런 게 좀 생각이 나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신축 건물을 지어놓고, 이 신축입니다. 신축, 리모 아니고 지어놓고 이제 통임대를 맞춰서 지금 exit까지 시도를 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매물 소개해드리는 건 아닌데 이분이 굉장히 어, 선구자였던 거지. 이 라인에서 제일 먼저 개발을 했고
그러니까 자, 여긴 지금 북성수의 메인 도로도 아니고 그냥 저기 그냥 뭐 떡볶이집 있는 데서 이렇게 그냥 꺾고 들어왔어.
꺾어놨어요. 하나만.
어, 근데 여기에 통임대 통사옥을 지었어.
될까?
임대가 될까 했는데 됐잖아. 근데 자, 강남에는 임대가 안 돼. 역삼역 걸어서 삼 분 거리인데 임대가 안 나가. 근데 여기는 돼. 차이가 뭐죠?
그걸 저한테 넘기신다고요? <laughs>
임대료다. 임대료다. 그 가치에 맞는 임대료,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오고자 하는 임차인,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임차인이 선호하는 환경, 뭐 이런 게 맞아 떨어지면은 사실은 수요가 지금 솔직히 많지는 않지만 최대한 그 적은 수요를 잡기 위해서 사실은 그 가격도 좀 맞춰야 되고 가격 대비 상품성도 강화를 하면은 그래도 조금 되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뒤에 건너편에 있는 건물은 토지가 오십일 평입니다. 어, 중공업 지역이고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연면적은 약 백칠십 평. 이분은 이천이십 년 유월에 이십이억에 매입했어요. 평당 사천삼백만 원. 되게 싸게 매입했죠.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이듬해 신축을 했고 공사비는 평당 칠백만 원 정도 봤어요. 그러면 예상 공사비 십오억, 어, 예상 부대 비용은 한 사억 정도 봤을 때, 어, 토지 이십이억, 공사비 십오억, 부대 비용 사억 하면, 어, 총 사업비는 사십일억. 그리고 이제 등기상 대출이 십삼억이 있었을, 있었으니까, 어, 내 돈 약 이십팔억 가지고 개발을 하셨다. 그런데 이제 임대를 맞추고, 어, 나중에, 어, 대출을 추가로 받으셔가지고 대출이 지금은 삼십칠억입니다. 그러니까 내 돈은 투입했던 돈 대비해서 사억만 묶여있는 상태다. 어, 그렇게 해놓고 지금 현재 구십이억의 매각을 진행 중입니다. 평당 일 점 팔억에. 만약에 이대로 진행이 되면, 어, 예상 차익은 오십일억. 근데 내 돈 이십팔억 가지고 시행을 했고 현재는 사억만 묶여있지만 수익률은 약 두 배가 좀 안 되는 수익률로 나오고 있습니다.
레버리지도 너무 잘 쓰지 않았어요? 맞아. 개발할 때까지는 안전하게 간 다음에 땅값도 좀 올라있고 임대 맞춰지니까 그냥 갑자기 대출 이빠이 받아봐.
그러니까
사실 이거 임대 보증금을 제가 감안을 안 한 건데 한 보증금 일, 이억만 감안을 하면 진짜 거의 무피로 건물 투자를 한 거죠. 음, 최종적으로는.
최종적으로는
그래서 엑싯도 좀 부담 없이 수익률 맞춰서 기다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이 임차사는 그 추 아세요? 추? 그 가수 추던데 그분이 있는 소속사가 들어와서 그렇게 좀 자리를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추운 거야?
아마 제 생각에는 그 당시에 성수동이 막 붐업되는 초기에 이런 통사옥 맞춤형으로 설계된 건물이 많이 없었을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성수동 특성상. 아, 그래서 또 임차가 맞춰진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 건너편에도 건물 이쁘네.
이제 건너편 가서도 사례를 좀 설명드릴 건데, 여기가 도로를 양면으로 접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후면이고 지금 두 동이 다 리모델링을 한 사례입니다. 음.
안쪽 골목인데도 불구하고 북성수인데 이렇게 딱 마주보고 있는 건물 세 개가 다 신축 리모델링 개발된 게 굉장히 좀 고무적이네. 다시 우리가 이제 우리 마을버스 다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거의 뭐 저희가 마을버스를 놔버리네요, 거의.
그러니까 어. 딱 이거 봐. 우리 보령시. 어, 맞잖아. 보령시 딱 공인중개사 있고.
해서 최근에 요 라인에 되게 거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평당 한 일억 전후 해가지고 거래도 많았고 업장들도 막 생겨나고 있는 변화가 좀 있는 라인이다. 그렇게 만, 변화되고 있는 과정일 뿐이지 아직 이제 그 정도로 확 boom up된 상태는 아니다. 그래서 그게 반대로 얘기하면 투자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아까 우리가 그 뒤편에서 봤던 건물의 그 전면이죠. 어, 이제 리모할 때도 사실은 약간 힘만 주려면 이제 앞에만 많이 하기도 하는데 요거는 뒤에도 깔끔하게 해놨네.
저는 이제 이 라인에서는 결국은 임차 얘기를 사실 하고 싶었어요. 음. 저희가 일 편에서는 사업성 얘기는 많이 했고, 우리가 이 라인은 조금 더 상권이 살아있잖아요. 방금 보고 온 골목보다.
그치, 그치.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는 층별 구분 임대를 맞출 수 있게 건물을 좀 기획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이 반대편 오히려 주택가였던 라인은 오히려 통사옥이 들어갈 만한 입지였다.
그렇지, 그렇지.
좀 그런 걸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여기 지금 한 동, 두 동, 맞은편까지 총 세 동의 건물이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데 전부 구분 임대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 층도 심지어 상가가 쪼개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권의 특성을 내가 리모델링을 하든 신축을 할 때 좀 반영을 해라 라는 교보재로.
근데 이렇게 약간 생활 밀착형이나 이런 데 건물 지으면 구분 임대니까 비교적 임대가 잘 나가죠. 임대가 나가니까 조금 안정적이고, 근데 나중에 매각을 할 때는 어, 이렇게 구분 임대를 하는 거면 어, 매각할 때 투자자한테만 팔아야 되니까 수익률을 봐야 돼요. 어, 이거 건물을 매각했을 때 그분이 수익률이 몇 프로짜리냐 이렇게 봐야 되고, 입지, 디자인 이런 것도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다. 비중이나 약간 그 건물의 입지에 따라서 그 건물 설계할 때 어떻게 기획하고 그거에 대한 출구 전략이나 운영 전략을 그렇게 좀 짜면 좋을 것 같다라고 그냥 단순하게 유튜브니까 얘기를 해본 겁니다. 가보시죠.
여기 사례들은 그래서 이제 막 엑싯을 완료한 사례는 사실 없고, 그래도 엑싯을 잘한 사례가 딱 한 동은 있어서,
북성수니까 그렇겠지만 개발이 그래도 꽤 많이 됐네. 딱.
그게 이유가 저 앞에가 또 지산이에요. 그래서 저기서 역을 갈 때 이 길을 지나가거든.
음,
그래서 그런 점 때문에 또 조금 상권이 형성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리모델링 및 증축을 해서 엑싯을 잘 한 사례인데 이게 층별 면적이 딱 이십 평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딱 한 층을 증축을 하는데 주차가 증차 없이 좀 됐던 게 특징이었습니다. 여기 <laughs> 업종도 좀 보시면은 딱 이십 평의 신축 건물에 어울리는 구분 임대 업종이 딱 들어와 있어요. 지하 스튜디오 이 층, 삼 층, 오 층 다 미용. 저는 만약에 이분들이 막 땅을 사셨던 이천십팔 년, 십구 년이면 아, 솔직히 올근생 기획이 자신이 없었을 것 같기도 해요. 솔직히 얘기하면.
맞아.
어. 저 건물 지나니까 바로 다 주택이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우리 그 일 편에서 초반부에 얘기했던 전통적인 구십 년대 중공업 지역에 지었던 건물의 유형이죠.
그래도 우리가 또 우리의 시그니처인 근근다다다를 안 하면 섭하잖아요? <laughs> 여기만 보면 이건 성수동인지 모른다 진짜.
야, 근데 봐봐.
어. 이것만 보면 그냥 서울 주택가지 뭐.
그러니까 와.
이렇게 주택으로 남아있을 확률이 크죠.
그러니까.
아니면 정말 사정이 있어서 싸게 나오는 걸 잘 사서 주거형으로 섞어서 개발을 하거나, 그 정도가 맥시멈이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여기 원룸을 짓기에는 사실 땅값이 좀 비싸고, 어, 아무튼 좀 애매하네 이런 게.
너무 비싸죠. 어. 하지만 지어놓은 사례가 있다. <laughs>
이 앞에 있네. 근데 이건 그나마 이제 도로 좀 넓은 데 접하고 있어가지고,
코너를 접하고 있고, 이거는 심지어 다가구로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근 다가구 다가구 다가구, 어, 그렇게 해서
음, 근근 다다다. 그래서 다가구니까 그래도 이제 반필로티 해가지고, 네. 제가 강의 때 얘기합니다. 세미 필로티형. 음, 요거는 전형적인 세미 필로티형이다.
상가주택 신축 사례. 이분 땅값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와, 씨.
그러니까 주거형 지을만 하죠.
야, 거의 뭐 내가 은평구에 샀던 그 땅값 정도 수준인데?
아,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왜 이렇게 커 보이지 건물이? 대지 대비해서?
이게 일단 코너고 주변이 다 아파트예요. 이, 이 왼쪽 필지도 아파트고 이 건너편도 아파트라서 이런 완충 조경 때문에 완전 사면이 다 뚫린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 다음에 준공업 지역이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대지가 삼십일 평인데 주차 네 대 들어가고도 곤생이 들어가네.
반하셨다 지금 방금.
이게 토지 효율의 끝판왕이다 진짜.
네.
자, 뒤에 있는 건물은 토지가 삼십일 평입니다. 준공업 지역이고 지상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근근 다가구 세 개 층 해서 연면적은 칠십 평. 어, 이거는 이천십육 년 칠월에 칠억 팔천에 매입하셨습니다. 토지 평당가 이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 개발했어요. 이때 평당 사백만 원 정도 봐서 예상 공사비는 약 사억 정도 받고요. 예상 부대 비용은 어, 그때는 취득세 이슈도 없었으니까 한 일억 이천만 받습니다. 그러면 총 사업비는 토지 칠억 팔천, 공사비 사억, 부대 비용 일억 이천 하면 어, 총 사업비는 십삼억. 이제 등기상 대출이 구억 있으니까 내 돈 사억 가지고 이거를 개발을 하셨고, 어, 현재는 보증금 가지고 해서 내 돈을 다 회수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지금 이거는 랜드북 추정 가격은 약 사십억 정도로 토지 평당가는 일억 삼천만 원. 원가가 십삼억 들어갔는데 감정가가 한 사십억 정도 되니까 감정가에만 팔아도 한 이십칠억 뛰기를 하는 거네.
저는 이게 너무 인상적이었던 게, 일단 땅값 이천만 원에 사서 뭐 지금 저희가 원룸 부지 찾아드리는 수준의 땅 산 거, 그 다음에 준공업지라서 일조권 안 받으니까 비교적 웅장하고 높게 토지를 다 쓸 수 있었던 게 두 번째.
웅장하네. 어.
네, 마지막으로는 준공 후에 임대 맞추면서 대출을 다 꺼버렸더라고. 그 말은 이제 보증금으로 다 회수를 했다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금융 리스크도 없어요. 원금도 거의 회수를 했을 거예요. 위에가 여섯 가구나 되니까. 그런 거를 봤을 때는 거의 완벽한 개발이지 않나. 이상적인.
그것도 그렇고 나는 이제 그 건축적으로도 이 당시에 롱브릭을 썼어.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십팔 년인데 그 당시에 강남 근생이 막 롱브릭이 좀 유행하려고 할 텐데 이런 골목에 상가주택인데 롱브릭을 썼다니까?
이제 유해려고 할 때. 그러면서 일 층 코너에 쪽상가를 넣어서 또 카페까지 맞춰놨고, 디저트 카페까지. 이 층도 실제 사무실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불법이 없어. 너무 잘했어. 단 하나 아쉬운 게 있습니다. 엘베가 없어. 아, 그게 아마 땅이 작아서 좀 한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단점이긴 합니다.
가보시죠.
어?
어?
<laughs> 어?
어?
<laughs> 어?
어? 저희가 아까 그 저기서 증축 리모 사례를 얘기했는데 여기도 증축을 해놨네.
아, 이게 약간 옆에 신축 건물에 약간 묻어가는 전략으로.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야, 기가 막힌다.
어. 가렸다.
저거는 좀 <laughs>
저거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증축을 잘 해놨네. 야, 이 딱 전철이 딱 저렇게 곡선 져서 가는 것까지 다 진짜 그 감성. 어.
근데 여전히 중공업 지역이라고 느껴지네요. 앞에 보니까 막 지게차로 물류센터 막 팔레트 뜨고 있고. 아, 여기 일 세대 아파트형 공장들이 많이 있네요. 일 세대 지상.
아, 그러네.
아.
진짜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딱 돼 있네.
<laughs> 이 성수동은 연무장길 쪽이나 너무 시세가 올라가서 땅 자체가 일억 후반부터 막 이억대 하는 소규모 필지들은 솔직히 저도 좀 비싸다는 생각은 들어요. 다만 내가 정말 사옥으로 쓸 거고 이렇게 지산 또는 오피스텔로 개발을 하시려는 분들이 좀 대형 부지를 뭐 일억 중후반에 샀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사업성이 좀 나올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렇죠. 비록 뭐 남성수 얘기긴 하지만 크래프톤이라든가 이마트가 뭐 부지 매각한 거라든가 그런 거 보면 또 막 비싸게 또 매각도 하고 되잖아요. 그 평당가를 가지고 소규모 필지를 살 때 똑같이 이제 잣대를 대는 거는 그건 좀 봐야 된다.
저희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사실 성수동 투자해놓고 상담 오시는 분도 좀 많기도 하고, 그 가격에 사서 팝업 임대료로 수익성을 이제 따져가지고 이게 수익률이 좋다라고 하시는 건 사실은 그게 정상적인 임대료는 아니잖아요.
아.
일반 월세를 맞췄을 때 임대료가 아니고 최대한 펌핑 시켜놓은 임대료니까 그렇게 해야만 유지할 수 있는 수익률이 나온다는 건 사실은 조금 비정상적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계산할 때 결국에 땅값이랑 공사비랑 들어가는 원가 대비해서 월세가 얼마 나오냐 하는 건데, 사실 그 월세를 우리가 건물을 짓기 전에 예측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기에 건물 지었을 때 임대 맞춤 월세가 얼마 나올까가 사실은 수익률이고, 그게 곧 그 건물의 매가인데 월세를 계산하는 게 굉장히 조금 약간 예민한 부분이다. 그거를 좀 잘 유심히 면밀하게 봐야 된다. 그것도 보수적으로 봐야죠. 네.
저희가 이제 그 성수역 쪽으로 동쪽으로 큰 길을 하나 건넜고, 이쪽으로 오면 아까보다는 필지들이 확실히 좀 커져요.
왜 이렇게 나 이런 차도에 걷게 하냐?
<laughs> 그래서 딱 봐도 좀 이 건물의 덩어리가 확실히 커졌죠. 아까 그 처음에 촬영을 시작했던 라인에 비해서는.
그리고 비교적 규모가 있는 지식산업센터도 이쪽에 더 많이 생겨서 조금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음, 연무장길 인근은 워낙에 이제 뭐 복합 문화 공간이죠. 쇼핑도 있고 먹자도 있고 술도 있고 패션도 있고. 근데 이 북측은 여전히 공업 업종이 많이 들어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도 서로 업체 간에 거래를 하고 원자재 업체, 뭐 그걸 뭐 제조하는 업체 어, 있으니까 사실 뷰티 업종들이 연무장길로 하나 꽂으려고 하듯이 이런 업종들도 여기에 뭐 본사라든가 창고라든가 뭐 그런 거를 꼭 업무의 효율화를 위해서 한번 형성되면 또 잘 안 없어지는 약간 그런 것도 있죠.
가공업체. 제가 이제 이쪽 부지들도 exit을 좀 한 사례를 찾아보면서 equity 대비 삼백 퍼센트 수익률을 봤다 이런 건 아닌데, 고난과 역경을 딛고 exit까지 마무리하신 디벨로퍼 분이 계셔서 한번 소개해드려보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이 건물이고요. 딱 봐도 규모가 좀 크죠?
아 그러네.
근데 이거는 공부상 용도가 여러분 제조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제조시설, 제조공장, 물품 제조 공장.
오, 공장. 어,
이렇게 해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 사실상 공장 형태로 지어진 신축 건물이고, 그래서 비교적 외관을 막 예술적으로 힘은 안 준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요거 한번 사례를, 대표님도 손이 좀 얼으셨군요.
그러니까. 아씨. 저 건너편에 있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 공부상 어, 공장입니다. 어, 토지는 백삼십오 평, 확실히 필지가 크죠? 어, 중공업 지역이고 지하 일 층에서 지상 팔 층까지 연면적은 오백칠십오 평. 어, 이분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삼십삼억 칠천오백만 원, 토지 평당가 이천오백만 원, 굉장히 싸게 매입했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듬해에 저렇게 개발을 했습니다. 어, 예상 공사비는 평당 사백만 원 정도 봐서 공사비 이십칠억 오천만 원, 예상 부대비용 육억 칠천만 원 정도 봐서 토지 삼십삼억 칠천오백, 공사비 이십칠억 오천, 부대비용 육 점 칠억 하면은 총 사업비는 육십팔억, 거기에 이제 등기상 대출이 오십칠억이 있으니까 내 돈 약 십일억 가지고 이렇게 개발을 하셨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 칠십칠억, 어, 토지 평당가 오천칠백만 원에 매각을 해서 어, 차익은 한 구억 정도 받습니다. 그래서 뭐 내 돈 십일억 가지고 구억 뛰기 했으니까 이때 어, 시장을 생각하면은 사실은 이분은 크게 재미를 못 봤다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이 사례를 준비해 온 건 일단 총 사업비가 육십팔억인데 내 돈을 거의 십오 퍼센트 들고 했어요. 내 equity 십일억.
음, 그러네. 어.
사서 파는 데까지 한 삼 년 걸렸는데 가압류, 압류, 경매 결정, <laughs> 경매 개시 결정, 다시 경매 취하까지 이게 약 등기가 한 이삼십 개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고난과 역경을 딛고 exit을 해서 수익을 낸 거지 어쨌든. 아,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이분은 찐 디벨로퍼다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확실히 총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내 돈 갖고 하다 보니까 그 와중에 뭔가 이제 좀 자금 흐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좀 이렇게 막 들어왔겠죠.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겨내서, 사실 근데 지금 십일억 가지고 구억 차익 내면은 잘한 거잖아.
잘한 거죠.
지금 생각하면 잘한 건데.
그분이 일 년만 더 버텼다면 성수동이 폭등하는 이십 년, 이십일 년을 지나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게 하나 아쉽다면 아쉬운데 사실 그분은 더 이상 <laughs> 기다릴 수 없으셨을 거예요.
맞아 맞아.
아마도. 예, 하지만 어쨌든 잘한 사례다.
오늘 이렇게 해서 준공업 지역, 또 오늘은 이제 성수동에 나왔는데 한번 간단히 총평을 한번 남겨주시죠.
일단 희소성이 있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아, 왜냐면 이제 영등포, 신도림, 창동, 성수동 이렇게 서울 도심지에 일단 준공업 지역, 공업 지역이 있는 것 자체가 얼마 없고, 그 땅의 용도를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을 만큼의 상권이라든가 입지적인 가치 이런 게 있는 게 사실 성수동의 매력이고, 북성수는 남성수만큼은 아직 좀 활발하게 개발은 안 됐지만 그만큼 반대로 보면은 좀 뭔가 잠재적인 기회가 있는 땅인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다만 아쉬운 부분은 좀 뭐랄까 아쉬운 부분은 유튜브에 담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저는 어, 준공업 지역을 다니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일단 준공업 지역이 대부분 거의 완벽한 평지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거. 저는 그게 좀 마음에 들고, 북성수의 강점은 비교적 필지가 좀 크다? 그러니까 영등포나 창동 같은 데보다는 필지 구획이 정리가 잘 돼 있고 비교적 평균 필지가 커서 개발하기에 용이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전히 뭐 상권 개발이 연무장길처럼 핫하지는 않지만 이런 공업사라든지 아파트 인근의 어, 생활 밀착형 상권이라든지 근처의 사옥이라든지 이런 수요가 복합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기회는 있다라고 보여진다. 어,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북성수 돌아봤는데 일부만 본 거고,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임장 오시는 분들은 비록 날씨가 좀 춥긴 하지만 온난화 때문에 좀 따뜻한 것 같아요. 좀 슬픈 얘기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임장 많이 와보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